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오일 토요일 어, 저녁이고 아침 긍정확언 아까 외쳤는데 그래도 오늘 결혼식 갔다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짠 예쁜 모습, 어, <laughs> 이런 예쁜 모습도 영상에 한번 보여줄 필요는 있다. 어, 맨날 그냥 아침에 뭐 머리도 안 감고 그냥 뭐 뛰다가 와가지고 어, 그냥 <laughs> 그것만 이제 어, 보여주는데 그것도 좋고 일 년에 그래도 한 몇 번씩은 아, 나 <laughs> 이렇게 이제 어, 예쁘게 어, 하고 했을 때 한번 이것도 남길 필요가 있다. 내가 십 년 뒤에, 이십 년 뒤에 이때가 제일 젊고 예쁘고 이때인데, 물론 이십, 이십 대 때 더, 어, 뭐, 더, 어, 젊고 그랬을 수도 있지만, 어, 그래도 지금, 지금이 내 제일 젊을 때, 제일 예쁠 때니까 이것도 한번 남겨둘 필요가 있다. 어, 이런 생각도 들어서 일 년에 몇 번씩은 한 뭐 세네 번씩이라도 이렇게 좀 남겨놓자. 좀 이런 생각도 들기도 했고, 또 이제 결혼식 다녀와서 좀 생각 느껴지는 것들 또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영상 켰습니다. 이거는 어, 보너스 영상이에요. 그리고 재생 목록에는 안 올라가고 그냥 어, 영상으로 한번 어, 올라오는 그런 보너스 영상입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저는 그냥 결혼식 하면 그냥 어떤 내 이야기라고는 별로 생각을 안 했어요. 어, 그냥 결혼하네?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들었는데, 선교도 작년, 작년에 이제 막 겨울에는 막 선교, 성, 교회에서 선교 가는 그 홍보 영상이나 이런 것들을 봤어도, 어, 그냥 뭐 선교 가나 보다 이랬는데, 이번에는 뭔가 어, 좀 완전 남의 이야기처럼은 안 보였거든요. 근데 이번에 막 결혼식 하는 것도 보면서 좀 뭔가, 아, 완전 남 얘기는 아닌, 아니다? 이, 좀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이제는 이제 제가 작년부터 어, 이런, 어, 그런 사람을 만나고 결혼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좀 하기도 하고 좀 변하기도 했고 그러면서 어, 막 이런 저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목사님이 주례 보시는데 목사님이 막 부유하든 가난하든 뭐 어쩌든 어쩌든 뭐 함께하고 이런 거 하시겠습니까? 막 이렇게 하시는데 어 뭔가 아 진짜 저런 뭔가 믿음의 어떤 가정, 저런 축복받는 가정, 어 누가 보더라도 좀 예쁜 그런 사랑을 하고 싶다. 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좀, 아, 진짜 그거를 보면서 좀 잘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좀 잘하고 싶다. 아직 저도 좀 뭐 부족하고 많이 좀 미성숙한데, 좀 정말 경건한 마음으로 뭐랄까 욥과 같은 그런 믿음. 어, 아까 전에 그 팟캐스트 욥기에 대해서 녹음하고 왔는데, 어, 정말 그런 뭔가 욥과 같은 그런 믿음으로 어떤 내, 내 배우자를 소망하되 욕심을 부리지 않고 뭔가 어떤 조건의 사람이라면 좋겠다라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그런 사람이 좀 되고 좀 그런 이런저런 좀 이번에는 좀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아, 내가 좀 더 잘해야 되겠구나. 어, 좀 이런 <laughs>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어, 그래서 음, 어, 어쨌든 저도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살아가야 되고 모르겠어요. 뭐 안 할 수도 있고 만나서 결혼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거는 뭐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뭔가, 뭔가 이번에 그 결혼식을 보는데 되게 그 두 분이 아름답다. 정말 아름답고 예쁜 사랑이다. 저, 저렇게 나도 뭔가 어, 누구에게나, 누가 보더라도 누구에게나 축복받을 수 있는 그런 좀 사랑을 하고 싶다. 좀 예쁜 사랑을 하고 싶다. 좀 믿음의 어떤 사랑을 하고 싶다. 좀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또 그것이 또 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쨌든 그 욥기, 욥기는 그 성경의 한 챕터인데 욥기는 우리가 끝까지 다 아는데 내 인생은 지금 어, 신영재 기라고 쳤을 때 지금 삼분의 일 정도까지 이제 와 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 과정들에서 어, 정말 좀 욥기를 보면은 진짜 내려놓게 되거든요. 그래서 좀, 아, 좀 내려놓고 그냥 좀 어떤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싶다. 어, 좀 이런, 어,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laughs> 되게, 어, 재밌었, 어, 되게 하여튼 이번에 그거를 보면서 좀 재밌었던, 어, 좋았던, 어, 좋았기도 했고 좀 여러 가지 진짜 생각들이 들었어요. 좀, 어, 내가 진짜 잘 해야 되겠다라는 좀 그런 다짐도 다시 한번 하게 된 것 같고, 또 올해도 또 결혼하는 또 커플들도 많거든. 우리 교회는 작년에도 와, 이 교회에서 결혼을 엄청 많이 한다. 작년에도 그냥 거의 뭐 다달이 막 결혼했다. 좀 조금 과장하면 뭐 다달이 막 결혼했다 이 정도 이렇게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그 안에서 많이들 이제 결혼도 많이 하고 결혼식도 많이 가게 되고 좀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 그 나이대도 다들 어리고 제가 회사에 있었을 때 그런 거 참석했을 때보다도 어리고, 근데 어, 되게 좋아 보여. 뭔가 이 안에서 결혼하고 또 같이 올라가고 또 그들끼리 뭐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또 그 안에서 또 이제 성숙돼서 또 나아가고 가정을, 가정 안에서 그리고 가정끼리 뭔가 이렇게 연합되고 그런 모습들도 좋아 보이고 그래서 좀, 음, 저런 이제 방향으로 나도 뭔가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었던 오늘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조금 두서는 없었는데 그래도 오늘 이렇게 한번 나중에, 어, 내가, 어, 나중에 내가 진짜 몇 년 뒤에 이거를 또 보면 또 재밌겠어요. 영상 이거 봐도, 어, 재밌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어, 긍정학원 외칠까요? <laughs> 긍정학원. 야, 오늘 하루에 두 번 긍정학원 외치네. 대박. 그러면은 긍정학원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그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아, 이 긍정학원도 제가 그 한번, 한번 조정을 해야 되겠다라는 또 생각도 한번 들었거든요. 이거는 지난주에 이제 들었었는데 이것도 한번 다시 한번, 어, 조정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 금융, 부동산, 토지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지구는 행동의 별이다. 팔. 나에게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 구. 이렇게, 어, 정말 그, 어, 그 결혼식을 통해서 정말 나에게 그 느껴졌던 그 정말 진심으로 그 느꼈던 그런 마음들을 내가 이거를 잘, 어, 간직하고 정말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나도 정말 노력해야 되고, 어, 그렇게 했을 때 정말 나에게 맞는 그런 배우자를, 어, 맞아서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게 됐고, 이런 지혜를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를 찍었고 수천 부 수만 부가 팔려 나갔다. 십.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그럼, 어, 편안한 주말 저녁 되세요. 안녕. 오늘 두 번 봐서 좋으시겠습니다. <laughs> 안녕.